안녕하십니까. 공공스포츠클럽 야구감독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시간 시간에 연속해서 medicine ball 트레이닝 종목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소개할 세 가지 종목은 파워 트레이닝 종목으로서 던지는 동작을 할 것입니다. 여기에 주의할 점은 자신의 최대 max 힘으로 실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동작을 할 때도 전신의 모든 부분을 다 사용해서 던지고 반동을 이용해서 던져도 무방합니다. 그럼 첫 번째 동작은 무릎을 이용해서 하체 힘과 팔의 힘을 이용해서 위로 최대한 높이 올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무릎과 하체 이 종목 한 가지 하고, 두 번째 종목은 벽을 옆으로 서서 허리 회전을 중심으로 해서 허리 턴을 중심으로 해서 공을 앞으로 던지는 동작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 꿇어 앉은 상태에서 허리 코어 힘을 이용해서 던져서 바꾸는 동작을 하겠습니다. 그럼 이 세 가지 동작을 부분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엔 두 번째 동작은 벽면을 옆으로 서서 허리 힘을 턴을, 허리 턴을 이용해서 던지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엔 마지막으로 꿇어 앉아서 던지는 동작을 시범해 보겠습니다. 이상 세 가지 종목은 파워 트레이닝 종목을 하는 medicine ball 운동이므로 최대한의 max, max 동작으로서 힘을 대해서 부분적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